자, 조현병에 대해서 마지막 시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앞서 봐왔지만 조현병이 노이로제보다 좀 더 심각한 정신적인 병이죠. 어, 하지만 약물 치료를 하면 낫기도 잘 낫습니다. 어, 그러나 재발도 잘 돼요. 이백삼십사 페이지 한번 보세요. 어, 병의 경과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를 미리 알 수는 없다. 그야말로 정신병이고 정신에서 올라오는 내용물들이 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진행돼 갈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미리 예측한다고 해서 치료에 도움이 될 것도 없다. 이 환자는 치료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환자인데 약물 치료를 잘 받아서 쉽게 낫는 환자가 있고, 또 이 사람은 이렇게 증상을 보니까 좀 쉽게 낫겠다 생각했는데 오래 끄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병의 경과는 의료진뿐만 아니고 환자 가족도 얼마나 열심히 희망을 버리지 않고 부지런히 약 챙겨 먹이고 돌봐주면서 어, 끝까지 치료를 위해서 협조하느냐, 여기에 어, 달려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이제 연구기관마다 조사하는 조사에 따라 가지고 결과가 좀 달리 나오긴 하지만 대체로 이렇게 봤을 때 조현병 환자가 이제 삼분의 일은 낫고 삼분의 일은 재발되고 삼분의 일은 만성화되어 가지고 잘 낫지 않고 계속 약 먹으면서 가야 되는, 어, 그렇게 보는 것이 어, 대체적인 통계입니다. 이백삼십육 페이지 보세요. 조현병은 왜 생기는가? 생물학적 요인에 관한 의문점. 생물학적 요인이라는 것은 뇌신경과 관련된 혹은 이제 호르몬, 어, 우리 호르몬이라든지 생리적인 어떤 기질과 관련된, 어, 신경 전달 물질이라든지, 어, 이런 것과 관련된 요인을 말합니다. 음, 크게 이제 이 조현병의 원인을 그러한 생물학적 요인과 또 심리학적, 사회문화적 요인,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죠. 생물학적 요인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뇌신경과 관련된 거고, 어, 뭐 심리학적 이렇게 문제는 어린 시절에, 어, 크게 마음의 고통을 받았던 상처가 있다든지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거. 또 사회문화적 요인은, 어, 자기 이 사람이 살아가는 사회문화가 문화의 어떤 그런 압박, 문화적 압박 이런 것들을, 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는 그런 것 때문에 생기는 요인, 뭐 이런 걸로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 사람의 생리적 내적인 요인과 또 심리적 사회적 요인 이렇게 보는 거예요.
조현병은 그러면 유전병인가? 어, 조현병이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미리 알게 되면 만약에 뭐 결혼을 앞둔 상, 배우 상대 같은 경우에는 조현병이 있다 그러면 꺼리게 되겠죠. 당연히. 어, 혹시 가족력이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는데, 어, 결론부터 말하면 아직 현대의학에서 이것이 유전병이라는 것을 아직 못 밝히고 정확히 꼬집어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정해서 결론을 내릴 만큼 그렇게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조현병 환자 가족에게서 이제 그런 조현병이 없는 가족보다 발병 확률이 조금 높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가족 중에 가족력이 전혀 없어도 또 조현병이 발생할 수 있는, 있다고 그래요. 또, 어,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 한쪽이 조현병일 때 다른 그 쌍둥이도 조현병에 걸릴 확률도 좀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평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어, 이 유전병이라는 부분은 유전적인 소인이 있을 수 있다라고만 말하지 단정해서, 어, 이 조현병이 유전병이다 아직 이렇게 못 밝히고 있습니다. 이백삼십칠 페이지 밑에 보면 조현병은 일부 유전적 소인의 존재가 인정되나 유전 양식이 어떤 것인지는 아직 모르며 다른 유전병처럼 태어나면서부터 정신병이 되는 것이 아니고 환경적 요인과 함께 발병하는 병이기 때문에 유전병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 혹시 유전적인 소인이 있어가지고 유전적으로 그를 태어나, 갖고 태어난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자라는 과정에서, 어, 건강한 그런 정신적으로 건강한 가정 환경에서 자라가지고 어떤 뭐 마음의 큰 상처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회 문화적인 요소로, 어, 스트레스 받을 요소 별로 없다 그러면 그 유전적 요인이 발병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냥 요인으로만 갖고, 소인으로만 갖고 있을 수 있다는 말이죠. 이백삼십팔 페이지 한번 보세요. 조현병은 뇌의 병인가? 그러면 사실은 인간의 정신생활이라든지 생각하고 느끼고 이런 모든 활동이 어, 뇌 기능과 관계되는 있기 때문에 조현병이라는 질환이 뇌의 생리적 기능과 관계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죠.
뭐 이 조현병보다는 심리사회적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하는 노이로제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조현병이 뇌의 병이다라고 역시 단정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 모든 생리적인 부분이 이렇게 뇌하고 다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조현병도 어느 정도 뇌와 관련되어 있다고 보지만 딱히 뇌의 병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는 거죠. 어, 중간에 보면 모든 조현병이 뇌의 병이라고 단정할 만한 확실한 근거는 없다. 다만 조현병의 증상은 뇌의 신경 생리적 기능의 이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일부 환자에게서 뇌의 기능, 구조상의 이상을 짐작할 만한 소견이 발견되고 있다는 것이 알려지고 있다. 이 뒤에는 이제 도파민이라는 그러한 신경 전달 물질을 이야기하는데 뭐 복잡한 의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 삼아 한번 읽어나 보세요. 생각해 보면요, 어, 유전적으로 또 뇌 기능적으로 그런 그 장애를, 조현병을 앓을 그런 소인을 안 갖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우리 심리사회적 요인이 어, 계속해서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 머리에 쥐가 난다 그러잖아요. 예. 그것처럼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우리의 어떤 기분을 조절하고 원활한 어, 기분이 돌아가도록 하는 그러한 신경 전달 물질들이 제대로 분비 안 되고 연결이 안 되고 그러면 차츰차츰 뇌의 이 신경 회로들도 막히고 단절되고 점점 이상을 초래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뇌 기능 자체도 조현병 쪽으로 이제 이 뇌 신경들이 바뀌어나갈 수도 있, 있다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백삼십구 페이지 뇌 구조상의 이상과 조현병. 뭐 이 내용들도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백사십 페이지 보세요. 어, 중간쯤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어, 조현병의 생물학적 연구는 최근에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항상 조현병이 생물학적 소인을 가지고 있는 바탕에서 사회문화 심리적 스트레스로 유발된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다. 조현병은 정신, 신체의 상호작용으로 어, 생기는 병이라는 것이다. 내가 앞 시간에 어, 내가 조, 다루었던 조현병 환자 두 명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한 적이 있죠. 어, 그 한 분은 최근에 이제 다시 재입원을 시켰다라는 그 한 분은 어릴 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머니가 이제, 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어머니가 가장이 돼가지고 집안일을 맨날 장사하고 바쁜 일 하느라, 바쁘게 사느라고, 어, 집안일 관심을 못 가져, 못 가져주었고, 어, 이제 자기 자신도 아들도 잘 못 챙겨줘가지고 매일 집에서 그냥 어둑한 방에서 혼자 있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다고 그래요. 예. 그런 것도 크게 작용을 했을 수가 있죠. 사회 문화적인 어떤 요인이죠. 또, 또 다른 한 분은 이제 자살했다는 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분은 역시 비슷한 상황인데, 어, 어릴 때 역시 엄마가 이제 밭일하고 바쁘고 하니까 두세 살 때, 어, 이 아기를 집안 기둥에다 끈에 묶어두고 이제, 어, 있었던, 엄마는 밖에다 일하고 그런 기억이 굉장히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다고 그래요. 예. 물론 그것만이 다는 아니겠지만 그런 마음의 상처들도 큰 이제 요소가 되었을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 심리학적 또 뭐 사회문화적인 어떤 그러한, 음, 조현병의 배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백사십일 페이지 중간쯤 보면요. 조현병도 다른 정신병과 마찬가지로 강한 정신적 스트레스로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사회문화적 요인이 그 발병에 이바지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사회문화적 요인이란 그 사회 자체가 지니고 있는 부조리, 불신, 비합리적 사고 성향도 문제가 되지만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것은 개인이 그 사회와 문화 속에서 겪는 정신적 갈등과 부담이다. 어떻게 보면 그 개인이 지나치게 어떤 갈등과 마음의 어떤 그런 스트레스 이런 거를 부담 너무 크게 지다 보면 어, 좀 속된 말로 하면 어떻게 보면 차라리 돌아버리는 것이 낫겠다. 뭐 미쳐버리면 이제 정신병이 나버리면 어, 뭐 자기는 편하잖아요. 그냥 모든 걸 잊어버리고 사회생활 안 해도 되니까 어, 어떤 그런 것도 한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라리 그냥 치매 우리 봤잖아요, 그죠? 치매하고 비슷하게 차라리 이 정신이 돌아버리면 어, 그런 갈등과 부담을 음, 안 느껴도 되는 것처럼, 물론 현실을 살아가는 인간으로서는 제대로 된 인간의 삶을 살아갈 수 없죠. 예, 뭐 극단적인 어떤 선택이죠, 그죠? 예.
또 쭉 넘어보세요. 이백사십사 페이지. 조현병의 체험은 황당한 것인가? 자, 이 부분에서는 이 조현병에 대해 가지고 이 저자가 칼 융의 분석 심리학적인 입장에서 이제 조현병의 의미를 좀 세세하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어, 나도 이, 이 의견에 이제 어, 백 퍼센트 동의하는 사람이고, 이, 이런 이론의 바탕에 의해 가지고 내가 심리치료를 해나가고 있어요. 어, 조현병의 체험은 황당한 것인가? 조현병에서는 나, 자아 기능의 세계가 정신 내면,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강한 충동에 의해 무너지고 있다. 자아는 조각나고 흩어져서 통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다. 그런 상태가 되는 이유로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성장 과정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자아 기능이 본래 약한, 약해진 경우, 아까 설명한 것처럼 어린 시절에 굉장히 자존감이 낮고 마음의 상처가 많고 해서 이렇게 자아, 자아 기능이 단단하지 못한 거예요. 여물지 못한 거죠. 그래서 깨지기 쉬운 거예요. 조그만 충격을 주면 쉽게 깨지는 그런 자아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자아가 어느 정도 기능을 한다 하더라도 무의식의 내용물들이 이상하리만치 이렇게 활발해지고, 어, 활동이 강해져가지고 자아의식이 감당할 수 없는 큰 힘을 발휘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내가 늘 보여줬던 이 빙산 그림 있죠, 그죠? 예. 이게 바로 자아, 자아 기능이에요. 나라는 자아. 예. 이 자아가, 어, 약해서 깨지기 쉬워가지고 약한 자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무의식의 내용물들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 깨진 자아를 더 깨져버리는 거죠, 그죠? 예, 그런 경우라든지, 아니면 자아 기능이 어느 정도는 뭐 튼실하다 하더라도 이 무의식에 있는 이러한 그 내용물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어, 에너지를 받아서 힘이 강해져 버리면 뚫고 올라와 버리는 거죠, 이쪽으로. 깨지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노이로제 공부했듯이 인간의 무의식은 두 파트로 나눠, 나눠집니다. 자, 여기는 개인 무의식이라고 적어놨죠? 개인 무의식. 내, 내가 자란 이제 환경의 역사, 내 개인적으로 자란 어린 시절에 뭐 이제 기둥에 끈에, 끈에 묶여 있었던 체험, 뭐 집안에 혼자 있었던 체험, 뭐 폭력을 당했던 체험, 뭐 이런 컴플렉스들이 이렇게 들어앉아 있어요. 개인 무의식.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요, 어, 집단 무의식이라 그래요. 집단 무의식. 이건 내 개인의 역사하고 상관없이 인-, 내가 인간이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타고 나오는 모든 인간이 갖고 있는 무의식이라 해가지고 집단 무의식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 이 부분은 내 개인의 역사하고 상관없이, 어, 그래서 이 집단 무의식은 어떻게 보면 이제 신화의 세계고 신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제한이 없잖아요. 여기는 개인 무의식이 여기까지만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는 하, 무한정입니다. 그죠? 뻥 뚫려 있잖아요, 밑에는. 예. 그 중심에는 이제 그 신의 이미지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노이로제는요, 신경증은 주로 이 개인 무의식의 내용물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서 생기는 증상이에요. 어릴 때 마음의 상처라든지, 어, 억압되어 있는 무의식 내용물들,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생기는 증상이고, 어, 조현병은요, 조현병은 이 부분도 있지만 이 집단 무의식, 예, 이 무의식의 내용물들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자아가 깨지는, 어, 그런 어떤 병입니다. 예, 집단 무의식인 차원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조현병 환자들을 이렇게 다뤄보면, 신경증, 노이로제 환자들 다뤄보면 이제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상상할 수 있고 볼만한 그런 이미지들이 나타나지만, 어, 조현병 환자들을 이렇게 몇 분 다뤄보면 앞선 예를 들었던 그죠? 그런 분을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는 이렇게, 어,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뭐 어떤 화려하고 막 강렬한 막 신화적인 이미지들이 막 색채도 화려하고 그런 이미지들이 이렇게 눈 감고 작업을 하면 막 올라와요. 예. 어떤 거는 막 무시무시하고 기괴하기도 하고, 어떤 것은 막 놀랍게 화려하게, 어, 어떤 그런 이미지가 나타나기도 하고 좀 달라요. 신경증 환자들하고는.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자살했다는 분, 그분은 이제 돌아가시기 한, 한 열흘 전에 나하고 작업을 할 때 자신이 이제 우주에 이렇게 떠 있는데 아기가 돼가지고 그 우주의 자궁에 들어가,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나비로 이렇게 큰 나비로 이렇게 변해가지고 우주를 날아다니는, 어, 그런 어떤 장면을 이렇게 봤어요. 예, 뭐 그런 것도 신화적인 장면이죠. 일반 노이로제 환자들 다룰 때 잘 안, 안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우주의 자궁에 들어가서 나비로, 어, 다시 태어났다라는 거는 아마 앞으로 한 열흘 뒤에 있을 죽음을 암시하는 대목일 수도, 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완전히 새로운 탈바꿈, 변화를 암시하는 장면이잖아요.
어, 이백사십사 페이지 밑에 보면 조현병 환자들은 나 밖의 세계를 위험스럽고 음산하고 위협적인 존재로 지각한다. 때로는 세계가 몰락한다는 절망적인 감정에 사로잡힌다. 조현병 환자의 세계가 몰락한다는 느낌은 나, 자아의식의 어떤 몰락을 암시하고 나와 세계는 쪼개지고 환자는 그 절대적인 세계 속에 이제는 알 수 없는 온갖 희한한 것이 날뛰는 것을 경험한다. 해가 둘, 뭐 달이 두 개가 뜨고 맑은 하늘에서 뭐 벼락이 치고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든지 악마들, 뭐 아니면 우주인들이 뭐 그들을 공격한다든지 어, 이런 것들. 그래서 이, 이분들이 보는 이렇게 이미지들은 평범한 세계가 아니고 이제 신화적인 색채를 띈, 여러분들 이제 보면 요즘 보면 이제 그 판타지 세계, 요즘 게임 이런 것도 게임이나 영화 같은 거 보면 판타지나 신화적인 내용물들 나오는 거 많잖아요, 그죠? 영화들. 뭐 그런 어떤 이미지들이 막 이렇게 뛰쳐나오는 거예요. 어, 그 세계는 이미 나의 세계, 의식의 세계가 아니고 의식의 세계를 무너뜨린 신화의 세계, 어, 환자의 무의식의 저 깊은 층을 이루는 집단 무의식의 원형상들로 가득 찬 세계이다. 어, 그러므로 융의 분석심리학에서는 조현병이나 정신병을 개인적인 컴플렉스로 이루어진 개인적 무의식의 영향을 주로 받는 노이로제와는 달리 집단적 무의식에 의해 자아가 지배되고 지리멸렬된 상태라고 본다. 지리멸렬이라는 것은 자아가 이렇게 통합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연관성 없이 여러 개로 흩어지고 분리되어 버린다는 뜻이죠. 예. 밑에 보면 건강한 사람은 이런 이제 신화적인 원형적인 체험을 주로 이제 꿈속에서 이렇게 하고, 아니면 뭐 종교적인 체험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예술가의 영감으로 표현을 하죠. 어, 초현실적인 이미지들 있죠, 그죠? 여러분들 이제 예술가들의 어떤 그러한 그 초현실적이고 추상적인 이미지들, 그런 것들 어디에서 나오겠어요? 어, 결국 자기들의 어떤 집단 무의식 안에서 끌어올리는 이미지들이죠. 어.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현실에서 겪더라도 건강한 사람은 그거를 창조적으로, 예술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반해 가지고 이 조현병 환자는 이제 꿈하고 현실하고 무의식하고 의식의 세계하고 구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밤에 꿔야 될 꿈을 대낮에 경험하고 또 그 경험의 의미를 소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냥 당하고만 있는 거죠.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어요. 이제 정상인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무의식의 신화적인 내용을 이제 꿈을 꾸고 난 뒤에는 이제 뭐 해석하고 그 의미를 밝혀내고 하지만 이제 다룰 수 있으니까 그래도 건강한 자아가 있으니까 무의식의 내용을 다룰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조현병 환자들은 다룰 수 없어요. 다룰 수 없는 게 아니고 어, 환자 자체가 그, 그 무의식의 내용에 의해 다루어지는 거죠. 환자가 다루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다루어지는 거예요. 수동적으로. 어, 우리가 조현병 환자의 체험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겪는 그러한 신화적인 내용의 꿈과 꿈속에서 우리가 느낀 놀라움과 불안과 공포를 이제 생각해 보면 될 것이다. 어, 여러분들이 꿈속에서 겪는 악몽 있죠. 가장 무서운 악몽. 예. 가장 무서운 악몽이 이제 현실에서 매일 현실 수, 늘상 현실과 같이 한다 그러면 그 얼마나 무섭겠어요. 예. 그게 조현병이죠. 원형적인 꿈을 꾸지 않는 건강한 사람은 없다. 다 이제 그런 신화적인 원형적인 꿈을 꿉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제 이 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기말고사 이제 치는 그 주간에 조금 더 상세하게 이제 그 다뤄줄 겁니다. 이제 이 정신건강 다 끝내고 이제 특별 강의로 이제 꿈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다룰 겁니다. 그러므로 조현병 환자의 체험 내용은 비록 그 형태가 많이 왜곡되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꿈을 이해하는 상징적인 방법으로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어, 또한 환자가 체험하는 무의식의 내용을 우리 자신도 공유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할 때 우리 모두는 이들과 비슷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다. 그 사람들은, 조현병 환자들은 꿈에 봐야 될 거를 현실에 보는 것뿐이고, 어, 우리처럼 이제 좀 건강한 이제 사람들은 이제 꿈 안의 내용으로 보고 다룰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다행스럽게도 그 무의식에 의해 자아의 분열을 겪지 않았을 뿐이다. 그러니 역설적으로 말해서 우리는 모두 조현병에 걸릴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셈이다. 우리 모두가 암에 걸릴 가능성을 가지고 있듯이 말이다. 우리는 운 좋게 그것을 피하고 있을 뿐이다.
어, 조현병 환자를 백안시하고 멸시해서 그 인권을 짓밟고 푸대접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들은 가엾은 신화의 희생자이다. 그들은 예술가처럼 위대한 신화를 경험하고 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임무는 우선 그들을 신화의 세계에서 우리가 사는 의식세계로 데려오는 일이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세계만이 건강하고 정당한 유일한 세계라고 강요하는 오만을 가져서는 안 된다. 자, 조현병의 치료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참고 삼아 읽어보세요. 예. 어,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신경증 약들은 습관성 있는 약들이 많지만 조현병 약은 중독성이나 습관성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한번 먹으면 막 이렇게 계속 먹기는 먹어야 되지만 중독성이나 습관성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한 학기 동안 정신건강 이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기말고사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 때도 이제 한 시간 시험 치고 두 시간 강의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는 좀 마음 편하게, 어, 꿈에 대해 가지고 꿈의 심리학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